결승전 국가대표 탑세븐은 누가 될 것인가? 찬란한 그 이름, 별 중에 별, 가왕 중에 가왕, 제이 대 현역 가왕은 누가 될 것인가?
현역 가왕이 단 이 회만을 남겨두고 최종 탑칠에 들어갈 현역이 누가 될지 귀추가 주목되죠. 결승 마지막 무대는 실시간 생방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순위가 공개되지 않았죠. 대략적인 예측만이 가능한 상황인데 이미 현역들의 결승 무대는 녹화가 끝난 상태라고 하죠. 탑십의 현역 가수들이 결승전 노래 무대만 녹화를 마친 상태이며 최종 순위가 결정되는 방송은 실시간 생방송으로 진행된다고 해요. 즉 결승 무대는 사전 녹화가 된 상태고 최종 순위 결정 방송은 라이브로 진행되는 것이죠. 결국 결승에 진출한 탑십의 현역들이 공개됐는데 이전에 말씀드렸던 스포와 거의 일치하는 모습이었죠. 강문경이 현역가왕이 시청률의 남자로 등극했다죠. 강문경, 박서진, 진해성, 환희, 에녹이 가장 많은 유튜브 조회수를 기록한 탑오 안에 들었다고 하는데 이번 마지막 준결승 무대를 살펴봐도 대략적인 탑칠의 윤곽이 보이죠. 진해성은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영상이 조회수 칠십사만 회를 기록했고 박서진은 가버린 사랑 영상이 칠십구만 회를 기록하면서 두 사람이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 다음으로는 신승태의 네 박자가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는데 육십일만 회를 기록해 탑칠의 가능성에 귀추가 주목되죠. 그 다음으로는 강문경의 여자이니까가 오십삼만 회를 기록하면서 탑삼에 바짝 쫓아오는 모습이고 환희, 에녹, 최수호가 비등비등하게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모습이죠. 유튜브 무대 영상 조회수는 시청자들의 실시간 반응이 고스란히 반영되기 때문에 방송 순위보다 오히려 더욱 투명하게 화제성의 척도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번 준결승에서 강문경은 최종 순위 일 위를 자리하며 엠브이피에 올랐죠. 그 다음은 신승태 이 위, 환희 삼 위, 진해성 사 위, 김준수 오 위, 신유 육 위, 박서진, 김수찬은 공동 칠 위, 최수호 구 위, 에녹 십 위로 자리했죠. 그런데 이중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도 큰 비중을 차지했는데 육 위를 한 신유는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가 열 점을 받으면서 응원 투표 꼴찌라는 굴욕을 당했는데 사실상 화제성으로는 굉장히 뒤처지는 모습이었죠. 하지만 연예인 판정단의 높은 점수 덕분에 신유는 최종 육 위로 결승에 진출했는데 가장 높은 응원 투표를 받은 현역은 진해성, 박서진, 김수찬, 최수호 이렇게 네 사람이 백 점대 이상을 받았고 강문경과 환희 또한 응원투표 점수가 상위권에 자리했죠. 박서진은 이번에 칠 위로 결승에 진출하게 되었는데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고 국민 판정단에게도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연예인 판정단 점수에서 최저점을 받으면서 순위가 다소 낮게 자리했죠. 재하 또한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백사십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았고 국민 판정단 점수도 백오십칠 점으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연예인 판정단 점수를 낮게 받으면서 결국 탈락했죠. 이로 보면 시청자들이 원하는 현역과 마스터들이 선택한 현역이 다소 엇갈린 듯한 모습이죠. 유튜브 조회수와 응원투표 점수 등 시청자들이 선택한 탑 칠 순위는 진해성, 박서진, 강문경 이렇게 세 사람이 탑삼에 자리한 모습인데 과연 열 명 중 탑칠에 오를 자는 누가 될지 또 탑칠에 들어가지 못할 세 명의 현역은 누가 될지 귀추가 주목되죠. 아무래도 탑칠에 들어가지 못할 현역은 신유, 에녹, 김수찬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박서진, 진해성, 환희, 강문경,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가 탑칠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예측이 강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탑칠은 누구인가요?